오늘 산업통상자원부 산하 기관들에 대한 국정감사에서 강원랜드를 향한 날카로운 질타가 쏟아졌습니다. 수년째 단골 소재로 등장하는 외유성 출장은 물론 성비위 관련 문제와 허술한 보안 관리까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이준호 기자입니다.
강원랜드 경영진과 노조 간부 등이 노사 신뢰관계를 형성하고 선진기업을 벤치마킹하겠다며 해외를 다녀온 출장 자료입니다. 지난 칠월 호주의 오 성급 고급 호텔 등에서 규정 금액의 십 퍼센트가량 넘는 숙박비를 지출해 초과 금액을 환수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출장 내역도 입수해 살펴보니 대부분 외유성 일정이었습니다. 선진기업을 방문했다는 일정 중 상당수가 단순 관광에 불과했던 겁니다.
각종
그러니까 노조랑 가면 이렇게 관광으로 가도 됩니까?
아니 뭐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목적이 있는 데를 가셔야지.
예, 그,
이거 왜 이렇게 관광지를 다 돌았네 했던 답변을 하시라니까요.
뭐 지적하신 부분에 일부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원래 그 노조 그 간부들하고 그다음에 우리 어, 경영진들하고 같이 가가지고 공동으로 보고 직무금 성과나 우리가 혁신하는데 도움을 받기 위해서 갔다 이렇게.
성비위 직원의 인사 문제도 제기됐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성비위 문제로 징계를 받은 직원을 성희롱 문제와 교육 등을 다루는 보직에 앉힌 겁니다.
성희롱 등으로 사망 사고가 발생할 경우 중대재해로도 다뤄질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명백히 성비위 이력이 있는 자가 맡아서는 안 되는 보직으로.
또 mbc 강원영동이 최초로 제기한 카지노 슬롯머신 열쇠 분실 사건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강원랜드는 관리 감독을 강화하겠다며 저울로 무게를 재서 열쇠 개수를 확인하겠다고 밝혔는데 부적절하다고 비판받았습니다.
누군가가 동일한 무게를 가지고 비슷하게 이 무게만 가지고 그렇게 했을 때 실질적으로 열쇠 분실한 것도 사실은 모르게 되는 겁니다.
강원랜드는 열쇠 관리 등 보안 교육을 강화하고 성비위 직원의 인사 문제도 적절성 여부 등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준호입니다.